네, 안녕하십니까. 배틀암 사십오 아몬파이어 철완의 최성원 선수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틀암 사십사에서 이번에 붙으시는 박희동 선수와 저번에 경기를 했을 때 초반에 승기를 잡아가시다가 후반에 역전을 당하시면서 결국 삼 대 삼으로 무승부가 났어요. 이제 그에 따라서 이번 경기를 다시 진행하게 되면서 준비를 더 많이 해오셨을 것 같은데 저번 전략과 수정해서 이번에 따로 준비해오신 게 있다면 그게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저번에는 솔직히 근거 없는 막연한 자신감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렇지가 않아요. 마음가짐, 자세 이런 측면에서 어, 반성도 많이 했고 어, 그 전에 이제 한 수 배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번에는 제가 도전하는 느낌으로 진지하게 한번 임해보려고 합니다.
박희동 선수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면?
아, 어, 제가 이제 체급이 하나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대결에 응해줘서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 네, 나이도 동갑으로 아는데 친하게 앞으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경기 후에 승리하시면 친하게 지내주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최성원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희동 선수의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매치 처음 하게 된 이제 박희동 선수이고요. 떨리네요. 그때는 처음부터 밀려서 했는데 또 그렇게 될지 아니면 처음부터 좀 이기면서 할지 궁금합니다. 저도.
이번 경기는 꼭 승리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열심히 하셨을 것 같은데 저번 경기와 조금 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것은 어떤 부분일까요?
이제 이 전 경기가 삼, 이 개월, 삼 개월 전이었으니까요. 갑자기 이제 기술을 이제 다른 기술 연습한다고 해서 이제 될 것 같지 않아서 그냥 계속 이제 같은 방식으로 지구력으로 계속 끌고 가면은 이제 승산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계속 이제 지구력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경기는 그럼 장기전으로 이제 끌고 가서 본인의 조금 더 역전하는 다시 그림을 그리되 초반의 방어를 조금 더 저번보다 신경 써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그렇죠. 거의 방어 위주로 빼가지고 지구력 계속 질질 끌면서 이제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오늘 승리에 대한 포부가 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그냥 오늘은 여섯 판으로 최대한 끝내고 싶어요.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곱 판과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냥.
저번 경기가 너무 힘드셨던 박희동 선수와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선수의 대결은 저번 배틀암 사십사에서 진행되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초반 세 판을 내리 최성원 선수가 이기다가 마지막 나머지 세 판을 박희동 선수가 지구력으로 역전하며 삼 대 삼 무승부를 기록. 이번 배틀암 사십오 아몬파이어에서 다시 한번 승부를 겨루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 오케이.
양 선수 합의하에 스트랩 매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잡아줘.
자, 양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배틀암 사십오 암온파이어 대결이 승부의 결착 지점입니다.
오케이. Shoulder 약간 두 분 다 오케이. 두 선수 다 됐고. 자, 오케이. 센터도 맞고 너클 보이고 Don't move! Ready go!
첫 번째 매치 최성원 선수가 박희동 선수를 상대로 top roll 승리를 가져갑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Strap match? 아니 그냥 스트랩. 오케이. 아, 맞고 다 오케이 오케이.
박희동 선수의 그립을 컨트롤하고 있는 것으로 우선 보입니다.
자, 자세 너무 좋아. 자세 너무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일단 첫 판을 최성원 선수가 굉장히 쉽게 가져갔었는데요.
Don't move. Ready go! 사!
두 번째 판 역시 최성원 선수가 굉장히 빠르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셋.
세 번째 판 역시 양 선수 합의하에 스트랩 매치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결기의 최, 이번 경기의 최종 결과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맞고 너클 다 보이고 맞아? 오케이. Don't move! Ready go! 괜찮아?
자, 현재 스코어 삼 대 영 최성원 선수 승리.
수고했어.
자, 네 번째 판 역시 양 선수 합의하에 스트랩 매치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최성원 선수가 저번 대결 이후 굉장히 절치부심하며 박희동 선수에 대한 연구를 조금 더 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Elbow가 빠져있으면 안 돼. 오케이. Wrist, 오케이.
장기전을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Wrist 오케이. Don't move!
현재.
Ready go!
자, 또 스피드를 이용한 top roll로 박희동 선수를 상대로 최성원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현재 스코어 사 대 영으로 최성원 선수가 리드 중입니다. 자, 다섯 번째 판 역시 똑같이 스트랩 매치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양 선수 합의하에 스트랩 매치입니다.
오케이.
자, 박희동 선수는 나머지 두 판이라도 만회하려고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만. 오케이. Don't move. 잠깐, 둘 다 너무 가까워. Don't move! Ready go! 괜찮아? Elbow.
하지만 지금 최성원 선수가 그 찰나의 한 판도 내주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셋.
현재 스코어 오 대 영, 오 대 영으로 최성원 선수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무승부를 서록하기 위함인 듯 이번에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온 것으로 보이는 최성원 선수입니다. 최성원 선수 대 박희동 선수의 마지막 대결입니다.
여섯 번째 판 역시 마찬가지로 스트랩 매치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센터, 센터 맞고, 오케이. 다 좋아요.
리스트 오케이.
Don't move!
순간
Ready go!
자, 최성원 선수가 준비해온 전략을 모두 잘 보여줌으로써 육 대 영으로 최종 승리를 가져갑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유, 고생했어.
수고해주신 양 선수를 위해서 모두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